강! 강! 환생은 안 합니다. 야, 잠깐만. 뭐지? 원래 이런 장식이 있었어? 왜냐면 자는 시간은 마감 출근할 때랑 비슷한데 일어나는 시간은 좀 더 빠르니까. 원래 있었던 것 같긴 하다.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오늘 왜 이렇게 반짝거리지? 아닌가? 엄청 반짝거리는 느낌 아니야? 원래 이렇게 반짝거렸었나? 원래 이렇게 이랬다고? 야, 나 요 며칠 파스모를 너무 안 했나? 최근 패치를 조금 바꿔줬다고? 뭘 바꿔준 거예요 그러면은? 이런 장식만 좀 바꿔준 거예요? 야, 그치? 야, 원래 안 이랬지? 어? 좀 빨라졌어. 나 깜짝 놀랐어 지금. 오, 깜짝이야. 좀 빨리 나오네. 이거 뭐 패치 있었나봐. <laughs> 무슨 패치가 있는지 모름. 여기다. 3.3도. 뭐지? 좀 무서운데? Are you here? Are you here? Are you here? 장식의 반짝이비 추가. 그게 단가? 뭐 이벤트도 조금 좀 그러려나? 그래, 나 딱 들어오자마자 이게 이상하더라고. 뭔가 되게 이질감이 느껴졌달까? 역시 이상한 게 아니었어, 내 눈이. 이러면 이벤트도 뭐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은데? 해본 사람 빨리 스포 좀. 나 좀 무서움. 뭐야 이거, 오브도 없고. 뭐 위에서 떨어뜨린 소리가 났는데? 발자국도 없고. 아, 무슨 <laughs> 뭘 주려고 이렇게.
아, 그러니까 여기 불 끄니까 예쁘더라고. 여기 봐봐. 개 이쁘다니까? 여기 봐봐. 파스모 유튜브지만 진짜 패치 내역엔 전혀 관심이 없다. 이 말이 파스모 유튜버지 나도 그냥 파스모를 즐기는 유저일 뿐이야. 내가 뭐 파스모 파스모포비아 뭐 파트너 이런 건 아니잖아. 내가 꼭 알아야 할 필요가 있나? 막 먼저 공부까지 하고 그냥 하다 보면서 이렇게 다 알게 되고 그러는 거지. 파트너였어도 관심 없었을 것 같은데 관심 없어서 파트너를 안 하지. 안 하지. 아, 잠깐만, 증거 너무 안 나왔어. 말이 되냐고 이거. 뭐야 이거. 서늘함 하나 떴다. 쉐이드를 감히 찍어봐도 될까? 도트. 둘 중 하나네. 도망가. 뭐가 나왔든 별로 좋지 않아. I wish for sanity. I wish for sunrise. Leaderboard 추가된 걸 킹레오님 랭크 궁금하네요. 그런 게 있어요? 오니 감별사 가야지. 바로 보여줄게. 짤로 갔다. 저기. 이거 뭐 헌팅 한번 나오면 바로 나오잖아. 문 엄청 건드리는데 근데? 한다. 아, 온이죠? 누가 봐도. 진짜 짧게 봐도 온이죠? 와, 진짜 잘 보이죠? 어디 가죠? 일로 오죠. 엄청 빨리 깜빡이죠? 엄청 빨리 깜빡이죠? 이게 온이다. 온이 약간 오랜만인 것 같은데? 이벤트, 아, 저거 그거임. 크람푸스. 이번 판 몇 분 했는지요? 유령을 조사한 시간 <laughs> 6분. 아니, 근데 증거를 빨리 줬다. 증거를 빨리 줬네요. 아, 이거구나. 야야야야. 아이, 4번. 진짜 왜 이러는 거야, 이거. 4번. 307, 아니, 3, 뭐야. 37만 994위요.
이게 점수가 무슨 점수를 말하는 거예요, 지금? 그 이벤트 점수 말하는 거예요? 아, top 10만 보여주는구나. Kitchen이다. 여기 5도. Are you here? Are you here? 아우, 씨, 깜짝이야. 아이, 놀래라. 아우, 귀 아파, 씨. 프스프스프스 이래, 왜. 아, 많고 많은 말 중에 그냥. 주파수는 참 빨리 주는 것 같아. 잘만 나오면. 그러니까 내가 이런 증거를 그래서 좋아하는 거야. 주파수 orb 손자국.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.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거. 어? 저 방금 여기 orb 아니었어? 아닌가? 발전 없다. 언덕에. 아, 근데 윌로우 하면서 지하 안 나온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. 아, 근데 또 원숭이 손이야? Shit. 뭘까? 뭘 줄까? 어머? Writing? 모로이는 아닐 것 같거든요? 모로이면 슬슬 헌팅 할 때 됐는데? 나 완전 초반부터 받아서. 폴터 요새 안 나온 지 좀 되긴 했는데. 좀 모아봐 줄까? 무서움. 너무 고요해서 무서움. 이게 뭐해? I wish for sun. 아, I wish. 아.
맞아보자. I wish for sunrise. 왜 이래 또. I wish for sunrise. I wish for sunrise. 이런. I wish for sunrise. 오. 왜 뒤늦게 날림? 엄마? 야, 밀려서 다 하는데 갑자기? I wish for sunrise. 3분 체크. 얘 아니고.
A few moments later.
1분 30초 지났는데? 와, spirit 노잼판. Spirit이라고 생각합시다. Spirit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헌팅을 안 할 수가 없지. 그리고 나오는 mare. Spirit이지. Spirit이 맞다.